안녕하세요. 수원 베이비플러스입니다. 오늘은 미국에서 미리 대박을 치고 우리나라에 온 유모차 뉴나의 데미그로우를 들고 와봤습니다. 이 뉴나는 네덜란드 브랜드인데요. 이 뉴나라는 브랜드가 원래부터 이 고급 시트와 굉장히 좋은 원단으로서 이 유모차를 만들고 카시트 역시 만들고 있는 회사인데, 이 유모차가 드디어 우리나라에도 출시되게 되었습니다. 뉴나는 기존 믹스라는 모델을 우리나라에서 판매를 하고 있었는데, 이 더 위에 좀 더 안정감 있고 더 부드러운 핸들링을 보여주는 데미그로우 모델을 우리나라에도 정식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이 뉴나 데미그로우가 미국에서 그렇게 히트를 친 것이 꼭 유명한 연예인들 때문에는 아닌데요. 이 뉴나 데미그로우가 그렇게 인기를 갖게 된 이유 크게 두 가지 있습니다. 바로 서스펜션과 바퀴 때문입니다. 이렇게 이름만 들어봤을 때는 이거 디럭스 유모차가 당연히 이거 갖고 있어야 하는 덕목 아닌가 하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게 굉장히 다른 유모차들과 차별성을 갖습니다. 먼저 서스펜션은 제가 이 유모차 업계 여기 일을 하면서 사실 처음 봤다고 처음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단계를 나눌 수 있는, 고객님이 단계를 조절할 수 있는 서스펜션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흔히 저희가 디럭스 유모차가 굉장히 서스펜션이 중요하고 자동차로 비교했을 때는 이 쇼바가 되게 중요하다라고 말들을 많이 하는데, 이 쇼바, 즉 서스펜션이 너무 과하게 들어가 있으면 아이가 컸을 때, 좀 더 무거워졌을 때, 혹은 굉장히 평평하고 탄탄한 대리석 바닥이나 이런 잘 포장된 도로를 갔을 때는 오히려 핸들링이 잘 나오지 않는다, 서스펜션이 별로다 라는 평을 받게 되는데, 이 뉴나의 데미그로우는 고객님이 이 서스펜션을 2단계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즉 굉장히 울퉁불퉁하고 좋은 서스펜션을 요구를 할 때는 좋은 서스펜션 모드를, 그리고 평평한 길을 간다던가 아이가 좀 컸을 때라던가 그때는 서스펜션을 좀 줄여주면서 굉장히 좋은 핸들링을 동시에 가져갈 수 있도록 해주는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제품의 뒷바퀴 부분인데요. 이 바퀴가 공기압과 고무가 동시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흔히 저희가 유모차에는 공기압 타이어를 사실 많이 사용하지 않는데, 그 이유는 AS 사항이라던가 이런 수리에 있어서 굉장히 불편함을 겪기 때문인데, 이 뉴나 데미그로우는 두꺼운 고무 안에 공기가 충전되어 있는 식으로 뒷바퀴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충전을 할 수 없으면, 그렇다면 펑크가 났을 때나 이랬을 때는 이럴 때는 굉장히 불편한 거 아닌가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이 뉴나 데미그로우의 뒷바퀴는 전체 손상이 30% 이상이 넘어가지 않으면 공기가 새어나가지 않는, 터지지 않는 그런 굉장히 내구성 좋은 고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뉴나 데미그로우는 공기압 타이어의 장점과 통고무 타이어의 장점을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서스펜션과 바퀴 덕분에 굉장히 좋은 능력의 핸들링을 또 보여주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너무 핸들링이 좋은 제품들은 보통 시트가 굉장히 낮게 위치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보통 이렇게 무게중심이 좀 낮게 잡혀 있어야 서스펜션과 핸들링이 굉장히 효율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인데, 뉴나의 데미그로우는 이 바퀴와 서스펜션이 너무 좋다 보니까 시트 역시 굉장히 높은 위치에 있습니다. 제가 키가 181인데 여기 이렇게 제 허리쯤에 와서 아이를 바로 허리를 굳이 숙이지 않고도 손만 뻗어서 만들 수 있는 높이의 유모차가 위치해 있습니다. 이렇게 하이 포지션에 있다 보니까, 그런데 서스펜션이나 핸들링 이런 게 너무 좋다 보니까 히트를 친 것인데요. 그리고 이런 장점 외에도 이 뉴나 데미그로우는 무게를 20kg까지 견디는 제품인데요. 보통 유모차들이 15kg, 즉 36개월을 저희가 보통 15kg으로 기준을 두고는 하는데, 이 테스트를 보고 나오지만 이 뉴나 데미그로우는 20kg까지 견딜 수 있는 유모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론 표기는 36개월이라고 해놨지만 무게만 따지고 본다면 약 48개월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겠죠. 이렇게 너무 장점이 많은 데미그로우 유모차, 한번 자세한 부분들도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보시죠. 자, 이제 데미그로우 유모차의 폴딩하는 방법부터 알아보겠는데요. 폴딩하기에 앞서서 제품의 간단한 버튼들 위치만 설명드리겠습니다. 핸들 길이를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요. 핸들 길이 조절 버튼은 양 옆에 있어서 총 4단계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폴딩하는 레버가 바로 그 밑에 있고요. 그 다음에 아이 머리 쪽, 머리의 반대쪽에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과 아이 발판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원터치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편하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폴딩을 해볼 건데, 폴딩하기 앞서서 제품 시트를 저희 세워놔 주시고 차양막 정리해 주시고요. 핸들도 가장 낮은 위치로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바로 아래에 있는 레버를 통해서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어주게 되면 자, 이렇게 뉴나 데미그로우가 폴딩된 모습입니다. 디럭스 유모차인데도 폴딩도 굉장히 쉽고 사이즈도 컴팩트한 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보통 디럭스 유모차들은 접혔을 때 이 두께가 굉장히 높아서 트렁크에 실을 때나 이럴 때는 시트를 뽑아야 돼서 굉장히 불편한데, 뉴나 데미그로우는 시트도 꽂힌 채로 그리고 굉장히 납작하게 컴팩트하게 접히는 모습이고요. 폴딩을 푸는 방법은 옆에 쪽에 있는 레버를 풀어주시고 핸들을 들어 올리면 그냥 간단하게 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저희가 오프닝에서 뉴나가 굉장히 고급 시트와 고급 원단으로 유명한 브랜드라고 설명을 드렸었는데 차양막을 봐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그래서 이 차양막, 그리고 차양막이 지금 아이의 절반을 덮은 모습인데요. 이 추가 차양막을 위해서 지퍼를 열어주게 되면 보통 디럭스나 이런 절충형 유모차들은 이 지퍼를 열면 차양막이 더 늘어나는 방식으로 되어 있는데, 데미그로우는 이렇게 안에 차양막이 더 숨어 있습니다. 이렇게 추가 차양막을 꺼내줄 수 있는데, 이 추가 차양막을 이렇게 해놓은 이유는 이 추가 차양막 재질이 일반 원단보다는 조금 더 오염이 되기 쉽기 때문에 아이의 손을 부모님의 손 때를 탄다던가 이런 것에 쉽게 노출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지퍼 안에 숨어 있으면 오염에서도 굉장히 이점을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일반 차양막 말고도 이 추가 차양막 역시 UPF 50 플러스 완전 자외선 차단을 갖고 있는 기능성 차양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품의 시트가 굉장히 쿠션감도 좋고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데요. 시트를 보면 굉장히 쿠션감이나 이런 원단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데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발판도 조절하는 버튼이 아래쪽에 있어서 굉장히 편하게 되어 있고, 그리고 뉴나 데미그로우 제품을 보면 옆에 이렇게 또 지퍼가 달려 있어서 이 지퍼를 열어보게 되면 지퍼 안쪽으로 이렇게 메쉬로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기존 뉴나의 이 원단 자체도 굉장히 통기성 좋고 고급 원단이지만 이렇게 기존 시트를 벗겨내서 통풍에서 굉장한 장점을 가져올 수 있는 이런 메쉬 시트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름에도 쿨 시트 없이 사계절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품의 장바구니가 굉장히 사이즈가 큰 걸로 또 유명한데요. 여기 이렇게 추가 장바구니까지 달려 있습니다. 이 추가 장바구니는 이렇게 뽑아주게 되면 손잡이까지 달려 있는데요. 추가 장바구니도 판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튼튼하고 추가 장바구니에 추가 주머니까지 달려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냥 기존 장바구니 역시 굉장히 큰 사이즈를 보여주기 때문에 굉장히 용량이 큰 유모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뉴나 데미그로우 유모차는 현재 네이버 최저가 기준으로 126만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 제품입니다. 뉴나 라인업에서는 믹스보다 더 위에 있기 때문에 믹스보다 좀 더 위에 가격을 형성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컬러는 프로스트와 아스펜 두 가지 컬러가 나오고 있는데 이 지금 저희가 설명드리고 있는 제품이 프로스트 컬러였고요. 아스펜은 좀 더 푸른빛이 도는 약간 회색과 푸른빛이 섞여 있는 듯한 색깔입니다. 뉴나 데미그로우는 12.9kg로 일반적인 디럭스 유모차의 무게를 갖고 있고 사이즈는 지금 표 보시는 것 같이 이 정도 사이즈인데 사이즈는 다른 디럭스 유모차들과 비교했을 때 평범한 사이즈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까 폴딩에서 보셨듯이 굉장히 폴딩했을 때는 두께가 굉장히 납작해지는 제품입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데미그로우 유모차를 리뷰해 보았는데요. 이렇게 데미그로우가 굉장히 좋은 핸들링과 서스펜션을 보여주지만 시트도 굉장히 높아서 굉장히 인기가 우리나라에서도 대박을 칠 것 같은 예감이 드는 유모차인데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 저희 영통 베이비플러스 매장에서 직접 뉴나 데미그로우 끌어보시고 아이 태워보시고 폴딩하는 것도 체험해 보실 수 있으니까 매장 찾아오는 것도 잊지 말아주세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